안녕하세요. 뿌뻰맘 명선입니다. 오늘은 머리를 양머리를 했어요. 어때요? 양 같나요? 왜냐고요? 저기 알프스 언덕에 가면 푸른 잔디에 양들이 자유롭게 풀을 뜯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알프스로 한번 떠나볼 거예요. 아빠양, 엄마양, 아기 양들을 만나보러요. 떠날 준비 됐나요? 다 함께 요들송을 부르며 떠나볼까요? 졸졸졸졸 흐르는 요랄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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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리. 자, 그럼 출발! 자, 잘 따라해보세요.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아빠 양이, 아빠 양이
띠띠빵빵.
자동차 소리에 깜짝 놀라
매, 매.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엄마 양이, 엄마 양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소리에 깜짝 놀라 매, 매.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아기 양이, 아기 양이 딸랑딸랑 딸랑딸랑 방울 소리에 깜짝 놀라 매, 매. 자, 어때요? 아빠양, 엄마양, 아기양 모두 잘 만나봤나요? 그럼 다시 한번 알프스 잔디밭에 있는 양들을 만나보러 갑니다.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아빠 양이, 아빠 양이
띠띠빵빵.
자동차 소리에 깜짝 놀라
매, 매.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엄마 양이, 엄마 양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소리에 깜짝 놀라 매, 매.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아기 양이, 아기 양이 딸랑딸랑 딸랑딸랑 종소리에 깜짝 놀라 매, 매.
아빠양, 엄마양, 아기양이 풀을 뜯다가 모두 깜짝 놀랬대요. 어때요? 머릿속에 멋진 알프스의 잔디가 보이나요? 저처럼 양머리를 하고 양놀이를 한번 해보세요. 오늘 뿌뻰맘은 알프스를 갔다 왔네요. 어, 피곤하네요. <laughs> 그럼 여기서 안녕!